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4절에서 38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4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설교의 제목은 종말의 화평이 지금 여기에 이렇게 지었습니다. 종말의 화평이 지금 여기에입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베드로는 마침내 깨닫고 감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제 이방인, 그러니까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 또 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그 사실 때문에 감탄합니다. 이를 가리켜 베드로는 화평의 복음이라 말합니다. 화평의 복음이란 무엇인가? 먼저 그것부터 살펴보면 36절이죠. 화평의 복음이라 이렇게 말하죠. 화평의 복음이 무엇인가 보면 이 화평의 복음이란 관계에 집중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관계가 화평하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화평의 복음은 성도와, 그러니까 죄인과 하나님이 화평하게 되는 것이고, 또 고린도후서 5장을 보면 세상 만물이 화평하게 되는 것이기도 하고, 나아가 성도들끼리도 화목하게 되는 복음이 바로 이 화평의 복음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깨어진 관계가 다 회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본래 세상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도 만물도 우리끼리도 다 화평할 수 없었던 게 세상입니다. 그래서 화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화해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화해하기 위하여 서로에게 다가가야 하지만 죄인은 먼저 다가서지 않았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보시면 하나님을 피하고 숨고 도망다니는 모습이 나타나지요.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떻게 화평하게 됐는가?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38절에 예수님의 생애를 다 기록한 뒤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기록은 임마누엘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듯이 임마누는 우리와 함께라는 뜻이고 엘은 하나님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이 임마누엘이고, 예수님의 성육신을 가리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고 그로 말미암아 이 화평의 복음이 진행됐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와 화해하시기 위하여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잠깐 계시다가 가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아예 거하기 시작을 하시는데, 요한복음 1장 14절을 보면 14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여기서 거하신다라는 표현은 장막을 친다라는 뜻입니다. 장막을 친다는 뜻은 그곳에 거주하겠다라는 뜻이에요. 뭔가 이상한 표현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데 그 거하신다라는 표현이 장막을 친다라는 뜻이고, 본래 장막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쳐야 하는 겁니다. 장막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쳐야 하는 겁니다. 사람이 죄를 지었으니까 사람이 응당해야 할 요구들을 다 만족시키고 그 다음에 장막을 쳐서 그 성전, 성막 중심으로 동서남북에 세 지파씩 이렇게 있었죠. 그러니까 그런 형태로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걸 뒤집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그 성전에 세 지파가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중에 하나님이 들어오시는 그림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셔서 화평을 이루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재림하실 때 완전한 처소를 다 예비하시고 우리에게 오실 것이죠. 그러니까 여전히 방향이 우리를 향하고 있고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화평하게 하시는 그 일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 이루셨다라는 겁니다. 이제 중요한 사실은 이 화평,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이 일이 우리가 다 잘 알지만 지금 베드로가 볼 때는 이게 너무너무 감탄스러운 겁니다. 보면은 여러분들 고넬료라는 이방인을 우리가 생각할 때 이방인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서 회심하고 이렇게 거듭난 걸 보면 놀라운 일이긴 합니다. 우리로 따져도 뭔가 도저히 가능성이 없는 사람이 회심하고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면 정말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이제 베드로는 보면 너무 오버하는 것 같아요. 마침내 깨달았도다 이렇게 얘기하고, 베드로가 이전에 막 사람을 치유하고 이런 사건에는 이렇게 막 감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같으면 누군가를 치유하고 이러면은 야, 정말 능력이 대단하다 막 이럴 텐데, 그런 거에는 별로 이렇게 무덤덤하게 지나갑니다. 성경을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읽어보시면 뭐 치유 기적 사건 이런 거에는 그냥 늘상 있는 일처럼 이렇게 얘기하고, 오히려 오늘 본문 고넬료가 이렇게 회심하고 돌아오는 이 장면에는 이상하게 오버를 해요. 맹인이 눈을 뜬 것도 아니고 뭐 나사로가 부활한 것처럼 그렇게 부활한 것도 아니고 베드로가 굉장히 오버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화평의 복음이 바로 종말에 있을 일이라는 것 때문입니다. 이사야 52장 6절에서 7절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700년 전, 600, 600, 700년 전에 활동한 이 선지자가 메시아의 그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말하기를 메시아의 그날에 화평하게 될 것이다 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화평은 반드시 세상의 끝날에만 있어야 할 화평이었어요. 세상을 살면서는 있어서는 안 되는, 역사 가운데 등장해서는 안 되는, 역사가 끝나야만, 시간의 끝에만 있어야 할 화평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종말에만 있을 줄 알았던 그 화평이 바로 지금 화평의 복음이 성취됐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화평하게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그 뜻, 메시아를 보내어 내가 마침내 화평하게 하시겠다라는 그 뜻이 지금 자기가 살아 숨쉬고 있는 역사 한가운데 침투에 들어와 있다라는 사실을 눈으로 직시하게 된 겁니다. 그것 때문에 이 베드로는 깜짝 놀란 거예요. 너무너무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거죠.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이 눈앞에 펼쳐진 겁니다. 베드로는 부정한 이방 지역의 로마 군인과 그의 가족들 누구라도 화평하게 된 현실을 바라보자 그 복음을 높이 송영하고 선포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 종말론적인 감각, 여러분들 종말이라는 말은 우리는 이제 보통 사람들이 이해할 때는 종말이라는 단어 자체는 무조건 역사의 끝이라고만 이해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이제 주의하면 성경의 단어를 우리가 살펴보면 종말이라는 말은 움직일 수 있는 점이에요. 어떤 한 사건, 어떤 한 역사의 시각에도 종말이라는 말이 쓰였습니다. 성경이 쓰는 용법 자체가 그러합니다. 근데 그게 그냥 대단히 중요하니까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역사의 끝에 있을 거를 이 땅 가운데 미리 이루셨을 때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화평하게 하신 일이 바로 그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오버하는 게 아니고 베드로의 이 시각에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역사의 끝을 완성하실 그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한 화평의 복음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시고 그거를 지금 자기 눈의 현실로 드러내게 하셨으니 베드로는 찬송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겁니다. 이방인 한 사람이 회심한 것 가지고 왜 이렇게 오버하냐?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닙니다.
이게 아닙니다. 베드로는 종말론적인 화평이 눈앞에 나타난 현실을 주목하게 된 겁니다. 어떤 장벽도 없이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해하게 된 것. 죄인으로서 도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지만 아무나 누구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것. 이것이 베드로가 주목한 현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자로서 살아가면서 얼마나 어려움이 많은지 모릅니다. 신자가 아니어도 뭐 사는 게 이렇게 만만하지 않죠. 제가 뭐 어른들 앞에서 감히 어려움을 논할 건 아니지만 각자의 인생에 맡겨진 짐이 얼마나 무거운지 감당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복음을 전하기는커녕 자기의 마음 하나 간수하는 게 최선인 상태가 우리들의 보통의 상태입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우리가 위로를 받고 어떻게 소망이 있겠습니까? 다른 건 없습니다. 누가 나를 만나주고 위로해주고 찾아주는 건 너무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 건 필요합니다. 그러나 언제나 하나님의 일하심을 봐야 되는데 지금 내가 하나님의 시간 계획 속에 어디에 와 있는가? 나라는 사람이 어떻게 예수를 알고 어떻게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있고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으며 어떻게 교회라는 이 거룩한 공동체에 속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다짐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 함께 지어져가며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가는 이 인생 자체가 이게 얼마나 고귀하고 설명할 수 없는 일인가라는 감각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 감각이 우리 안에 살아 있어야 돼요. 그거는 그냥 우연히 교회 오래 다니다 보니까 깨닫게 된 그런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면 아마 놀라서 뒤집어질 겁니다. 야, 듣도 보도 못한 땅에도 예수의 부활을 전하고 주일에 모여 동일한 신앙을 가진 자들이 이렇게 있구나 라고 생각할 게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그 복음 한가운데, 하나님 행하시는 그 역사 한가운데 우리가 그 위에 살아가고 있고, 우리의 현실은 지금 비록 발은 이 땅을 딛고 살지만 소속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늘의 시민권을 가졌다라고 말할 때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 있어요. 그 본문을 보시면 하늘의 시민권을 가졌다라고 말하면서 거기에서부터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린다 그래요.
우리의 존재가 하늘에 속해 있는 자로 말한다 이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 거기에서부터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린다 라고 이렇게 선언하고 있어요. 우리의 존재가 그러한 겁니다. 이 화평의 복음은 그냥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됐어, 이 정도 수준이 아니고 하나님이 오래오래 계획하시고 창조하실 때부터 갖고 계셨던 그 영원한 꿈, 하나님이 갖고 계신 그 종말에 있어야 할 완성된 그 모습의 핵심 생명의 원동력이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지금 화평하게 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하게 된 것은 단지 내 마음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 정도로 왜곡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내 마음이 변화, 내가 마음이 편해졌어, 이걸 화평의 복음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화평의 복음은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진 것이고 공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그토록 소망했고 베드로가 경탄했던 복음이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신 현실이 화평의 복음이다라는 말에 다 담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미래가 보증되어 있고 이미 현실로 이루어진 종말을 살고 있다라는 그 감각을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한순간이라도 놓치면 불만이 솟아오르고 어려움이 늘 솟아오릅니다. 갖고 있어도 힘든데 없으면 너무너무 무너지기 쉽죠. 그리고 현실에 매이기 시작해요. 이 감각이 없어지면 현실에 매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베드로가 경탄했던 것처럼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나라는 이방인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돌아왔다. 얼마나 놀라운 일에 이루어짐인가라는 사실을 감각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간절히 소망하기는 이 베드로가 한 감탄이 우리의 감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에게 감당할 시험만큼만 허락하신다고 하셨사온데 때로는 사는 것이 무게가 무겁고 또 억울한 것만 같습니다. 주님, 우리 모두 우리 성도님들의 고난을 잘 아시고 괴로움을 잘 아시는 주님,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발을 내딛고 살아가지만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요, 화평의 복음을 소유한 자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눈으로 보고 내가 그 일에 참여한 자요, 내가 사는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신 현실을 살아가는 자로 우리를 새 생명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힘으로 도저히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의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일을 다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 하루도 베드로가 경탄했던 것처럼 우리의 모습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화평하게 됐음을 경탄에 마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으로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도 아깝지 않는 그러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